그러면 세게 못 밀지. 체중 왼쪽에 싣고 밀어. 그러면 훨씬 힘쓰기도 편하지. 팔로 치는 스윙은 이제 넘어가서 몸을 많이 써볼 거거든. 이제 몸을 쓸 건데 하나 둘 셋 리듬 했었잖아. 하나가 top, 둘에 왼발 딛고 셋에 휘두르기. 어떤 운동이든 먼저 체중을 먼저 실을 줄 알아야 돼. 하체에서 체중 싣는 거를 연습을 해야 팔도 편해지고 머리도 안 덤벼. 이제는 몸을 잡고 팔로 치는 스윙이 아닌 체중 이동을 연습을 해볼게. 하나 해놓고 칠 때 일부러 골반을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준다 생각해 볼게. 하체가 간 만큼 머리는 안 덤비게 돼 있거든. 하체가 못 가니까 머리가 덤비는 거였어. 머리는 제자리인데 골반은 옆으로 민다. 나중에는 얘가 턴이 돼야 되는데 일단은 턴하기 전에 왼발에 체중을 보낼 줄 알아야 돼. 머리가 덤비는 게 아니라 체중을 보낸다. 머리 잡고 있을 테니까 골반을 밀어봐. 하나, 골반을 같이 민다. 그치. 둘, 그치. 그런 느낌. 백스윙 하나, 둘, 백스윙 회전 칠 때는 왼쪽 밀어주기. 하나, 둘, 그치. 펀치할 때 제자리에서 팔로 치는 것보다 체중이 실어놓고 때리는 게 세게 때릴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제 몸을 쓸 줄 알아야 되고, 체중 이동을 하면 머리가 또 안 덤비게 돼 있어. 그치. 체중을 그렇게 밀어주는 거야. 괜찮아. 다시 좋아. 회전, 체중. 선을 하나 그었을 때 <laughs> 왼발 일직선 여기까지 밀려도 돼. 여기보다 더 많이 밀리면 많이 밀리는 편이긴 한데 혜린 지금 많이 민다 생각해도 과하게 밀리진 않으니까. 자, 쳐보세요. 그렇지, 밀면서 치는 거야. 그렇지, 그런 식으로 밀면서 밀 때 체중 안 싣고 몸 잡아놓고 이렇게 팔로 미는 것보다 체중 실어놓고 밀면 훨씬 더 세게 밀 수 있잖아. 몸 잡아놓고 팔로 밀어봐. 그러면 세게 못 밀지. 체중 왼쪽에 싣고 밀어. 그러면 훨씬 힘쓰기도 편하지. 이 디뎌놨으면은 이 디뎌놓은 힘을 나중에 어떻게 이용을 하냐. 디뎌놓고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힘을 못 쓰는 건데, 디뎌놓고 회전을 할지, 디딘 만큼 다시 일어날지, 딛는 거 있어야 몸 쓰는 거 시작. 그러면 시작하는 거를 연습하는 거야. 먼저 딛는 거. 그게 첫 번째. 그래서 체중 이동하는 이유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체중 이동이 없으면은 내려올 때 몸이 이게 덤빌 수밖에 없어. 체중 왼쪽에 실리면은 몸이 덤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에서 때리게 돼 있어. 체중 이동이 없이 바로 회전을 하면 엎어치는데, 체중을 먼저 실어 놓으면은 엎기가 힘들어져. 오히려 이제 인아웃을 밀었으면 밀었지 엎어치진 않는다. 몸이 스타트하는 딛는 거를 연습하는 거고, 잘 디뎌주면은 자연스럽게 엎어치는 스윙이 없어지니까 좀 과하게 디뎌보자. 백스윙 top 모양 체크하는 게 공이랑 오른쪽 어깨 연장선 쭉 그었을 때 이때 손이든 채든 딱 이 선상에 있으면 돼. 옆에서 봤을 때 좋고, 내려올 때 다운스윙 궤도가 이 노란 선보다 무조건 뒤에서 내려와야 돼. 내려올 때 엄청 뒤에서 잘 내려오고 있어. 체중 이동이 안 되거나 상체 엎어치면은 이 노란 선보다는 여기 앞으로 위로 엎어쳤었는데 지금은 체중 이동을 하니까 in으로 잘 내려오고 있다. 머리 위치 여기 골반 밀려도 되는 위치가 왼발 끝 일직선. 백스윙 좋고 여기까지 밀리면 돼. 임팩트 할 때 보면 좀 나가 있었다. 머리에 좀만 더 잡아놓고 체중 이렇게 왼쪽에 실려져 있으면 돼.
회전, 체중이동. 그치, 그런 식으로 임팩트 할 때 C자로 약간 휘어져 있다는 느낌이 있어도 돼. 머리는 제자리인데 체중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모든 힘의 시작은 먼저 디뎌놓기, 나중에 이 디뎌놓은 힘을 이용하려고 이제 회전도 하고 지면을 차는, 일어나는 지면 반력도 연습을 할 건데, 일단 이렇게 딛는 힘을 알아야 돼. 회전, 딛기, 그치, 밀기, 딛기, 밀기, 그런 느낌. 밀어주기, good shot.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5번 걸어오면서 이제 스윙을 해봐. 생각하지 마. 언제 체중 이동이지? 그런 거 생각할 필요 없어. 몸을 믿어. 몸은 원래 이 타이밍과 순서 다 알고 있어. 둘, 그렇지. 거기서 하나, 둘. 지금 완전 잘하고 있는 거야. 잘하고 있는 하나, 둘. 그렇지. 알아서 몸이 가는 거야, 체중 이동. 하나, 둘. 그렇지. 백스윙은 회전. 회전, 둘. 어때? 체중이 알아서 가지. 다시 하나, 딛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아, 과감하게 해봐. 오늘은 과감하게 해봐야 몸이 더 빨리 터득을 하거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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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Good shot. 그런 느낌으로 몸 잡고 슬라이스 안 나오게 하려고 몸 잡아놓고 요러고만 치고 있었는데 팔로만 체중 실어놓고 이제 힘 쓰려고 하니까 힘도 더 쓰기 편해지고 몸도 훨씬 더 자연스럽고. 던져봐. 저 야구 스윙 그냥 공 던져봐. 세게. 하나 던지고 몸이 하체, 그치, 이렇게 먼저 딛게 돼 있지. 그치. 다시 해봐.
회전,
그치. 회전. 연습 스윙 2번. 돌밀 돌밀.
돌, 밀, 돌, 머리, 밀.
돌고 밀고 돌고 밀고. 머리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체중만 가야 되는데 체중 실어야지 이러면서 몸도 같이 덤벼서.
아, 알겠습니다.
오,
돌고,
밀고. 머리가 계속 덤비니까 뒤에서 때린다 생각해봐.
뒤에.
체중은 가는데 머리는 뒤에 남겨둔다. 머리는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밀고, 그런 느낌. 그치, 그런 느낌. 잘했어, 잘했어. 회전. 오, 축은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하체만 써야 돼. 상하체 분리라 그러거든. 근데 지금은 하체 쓰려고 하면 같이 덤벼서 그래.
돌고,
그렇지, 그런 느낌.
느낌은 맞아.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괜찮아. 그런 느낌으로. 몸 쓰는 첫 번째가 체중이동. 그때 왼쪽에 체중을 실어놓기. 먼저 실려져 있어야 엎어치는 스윙도 없어지고, 먼저 실려져 있어야 힘쓰기도 이제 더 편해진다. 나중에 이 실어놓는 거를 어떻게 이용하냐, 거기에 의해서 하체 쓰는 스타일도 달라지고 거기서 스피드가 더 붙으니까. 근데 확실히 팔로 치다가 이제 몸 쓰려고 하니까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긴 했을 거거든. 백스윙 돌고 칠 때 민다, 회전 민다, 돌고 민다. 기본적인 뭐 그립이라든지 백스윙 궤도, 뭐 코킹, 손목 각도 이런 거는 잡혀져 있고, 원래 골프가 너무 세세한 걸 생각하면 어려워지거든. 초보 때, 골린이 때 그런 건 다듬어 놓고, 앞으로는 너무 세세한 것보다는 좀 큰 틀 돌고 밀고, 잘 밀면 엎어치는 스윙 이런 것도 없어지니까 돌고 민다 그 정도만 생각하면서 연습해봐. 이제부터 몸을 쓴다 생각하고 세세하게 생각 안 하고 딱 돌고 민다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되니까 혼자 연습할 때도 심플해지고 간결해질 거야. 그렇게 연습을 해봐. 수고했어.